아, 특별한 모자 2위가 특별한 모자에 선정이 됐고요. 저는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네, 이번 버튼 이거 손가락 버튼입니다. 손가락 버튼. 자, 이제 화면 나오면은 1번입니다. 1번. 네, 요겁니다. 전면과 측면을 보였죠. 아! 84표. 그러면은 네, 장려상 수상하시는 면동 부르겠습니다. 장려상 모동면. 하나씩 하나씩 소중하게 간직하셨다가 돌아가시면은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잘 챙기십시오. 한 개씩만. 고맙습니다. 와, 멋지네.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상주로 여행을 떠나요. Hey! 자, 다음 남행열차 가겠습니다. 비 내리는 고랑선 남행열차에 나 소름 돋았어요. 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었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면 돼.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상주를 사랑했어요.
여러분 앉으시면 안 됩니다. 끝이 아니에요. 자, 한 번 더. 이찬원을 사랑하시는 분들 일어나겠죠? 가볼까요? 가볼까? 네! 목소리 10배 가볼까요? 네! 한 번 더 everybody make some noise! 예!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한 명도 빠짐없이! 자, 돌돌이! 잘한다! 자, 반짝반짝! 헤이! 자, 요렇게 해보세요. 자, 왔다 갔다. 헤이! 자, 따라해, 따라해. 예. 자, 드디어 왔어. 들어올려. 자, 오른손, 왼손. 하하하. 아, 생각보다 괜찮아. 자, 양좌.
지내셨습니까? 그동안 건강하셨습니까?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이곳 상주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과연 저 끝이 어디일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앞선 무대들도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정식으로 우리 상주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주의 손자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외할머니도 오셨어요. 우리 외할머니도 여기 어딘가에 지금 앉아서 관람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외할머니 댁은 경상북도 상주시 화동면 이소사리입니다. 저희 외할머니가 이제 화동에 계시는데 오늘 또 저희 외가를 방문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십니까? 고맙습니다. 저쪽 끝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십니까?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일찍 상주로 넘어와서 저희 외할머니와 함께 식사도 하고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 오늘 특히나 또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에 초대까지 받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뿌듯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분위기 이어서 신나게 여러분들과 한번 달려볼 텐데요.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곡은요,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입니다. 오늘은 경상도 사나이, 상주 사나이가 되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볼 텐데요. 여러분들과 제가 호흡을 맞춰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자, 다 같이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준비되셨습니까? 네! 한 번 더 연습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좋습니다. 제대로 준비된 것 같습니다. 다음 곡 사나이 청춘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뜨거워서 이 목에서 갈증이 바짝바짝 나가지고 제가 물을 한 모금 마셔보았습니다. 계속해서 다음에서 엉덩이를 들썩들썩거리면서 함께 신나게 춤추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곡이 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트위스트 고고라는 곡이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 같이 1, 2, 3, go! 한 번 더! 바람이 불고 날이 좋은 바다로 가볼까. 푸른 물결 손짓하며 부르네. 계곡도 좋고 강물도 좋은 산으로 가볼까. 사랑하는 당신과 둘이서 트위스트 트위스트 즐거운 노래 들으며 우리들의 낭만 여행 즐겨요. 트위스트 트위스트 사랑 노래 들으며 배낭 메고 어디라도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떠나요 떠나요. 근심 걱정 모두 잊고서 우리 함께 춤을 추며 즐겨요. 한 번 더 떠나요. 떠나요 떠나요. 힘든 기억 모두 던지고 아름다운 사랑으로 채워나가요.
이찬원 충신충한 이찬원 오내언사이찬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바람이 불고 햇살이 좋은 바다로 가볼까. 푸른 물결 손짓하며 부르네. 계곡도 좋고 강물도 좋은 산으로 가볼까. 사랑하는 당신과 둘이서 트위스트 트위스트 즐거운 노래 들으며 우리들의 낭만 여행 즐겨요. 트위스트 트위스트 사랑 노래 들으며 배낭 메고 어디라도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떠나요 떠나요. 근심 걱정 모두 잊고서 우리 함께 춤을 추며 즐겨요. 한 번 더 떠나요. 떠나요 떠나요. 힘든 기억 모두 잊고서 아름다운 사랑으로 채워나가요. 아름다운 사랑으로 채워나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트위스트 고고 함께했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정말 저 뒤쪽에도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해 주시는데요. 사실 제가 작년에 이곳 상주에 이맘때쯤에 초대받아서 왔을 때는 비가 무지하게 내려서 굉장히 좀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생쥐꼴이 돼가지고 서울로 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은 날씨가 조금 쌀쌀해서 그렇지 너무 좋죠?
네.
그래도 이제 요즘 이제 기온이 많이 내려가서 꽤 쌀쌀할 텐데 여러분들 무대 즐기기에 괜찮으십니까?
좋아요.
자, 이 쌀쌀한 날씨를 우리의 에너지와 흥으로 폭발시켜야겠죠? 다음 곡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을밤에 가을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가운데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노래 중에 아주 진한 브루스 곡이 하나 있는데요. 망원동 브루스라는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불 꺼진 망원동 거리 쓸쓸한 달빛 아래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내 곁을 스치는 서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한적한 망원동에서 그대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노래 망원동 브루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불 꺼진 망원동 거리, 쓸쓸한 달빛 아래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내 곁을 스치는 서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한적한 망원동에서 그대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노래 망원동 블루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불 꺼진 망원동 거리, 쓸쓸한 달빛 아래 나 홀로 외로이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빛나는 저 별은 내 마음 아는지 유난히 반짝이고 내 곁을 스치는 서늘한 바람은 나를 더 울리는데. 한적한 무양동에서 그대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화동면 블루스, 사랑하는 상주의 한적한 무양동에서 그대 생각하며 부르는 이 노래, 눈물의 화동면 불스 사랑하는 상주의 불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망원동 브루스 대신해서 상주의 브루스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괜찮으셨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잠깐 요 뒤에 인이어의 배터리가 나가서 저희가 이 이어폰이라고 하는 인이어가 있어야 노래를 부를 수 있는데 어디서 돌고래가 <laughs> 어디서 함성 소리가 비명 소리가 아주 대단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인이어가 잘 나오네요. 이제 잘 나오네요. 잘 나오나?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 잘 나오네요. 잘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이곳 공원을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2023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이 앞으로도 이 지역을 대표하는 지역 축제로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우십니까?
네.
돌려보내기가 싫으십니까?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이거 목도 너무 안 좋은데 지금. 말 안 할게.
하면 그리웁고 만나 보이면 시들하고 몹쓸 것 인심사 짜자자자잔 짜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한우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애정준. 다같이 잘 있거라 부산 항구여.
미스김 하나 둘 셋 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 하는 기약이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부산 항구야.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넷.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온다. 다같이 셋 넷. 한마음 피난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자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다같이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하나 둘 셋 넷. 군인 가노라 어머니 소식이 오네.